마음껏 섞어봐. 되게 못 섞네.
잘 섞었어? 그만 섞어. <laughs> 뭐 이렇게 꼼꼼하게 섞어.
잘 섞었나 확인해 볼게요. 자, 잘 섞었나 볼게요. 자, 그대로 여기다 둘게요. 당신이 랜덤으로 반을 갈라서 옆으로 옮겨봐. 뭘 그렇게 의심을 합니까? 됐어?
응.
자, 이거 스페이드 2.
어?
스페이스 2.
어.
자, 그 다음에 이거 K 세이클로바.
스페이스 E K 세이클로바?
응. 응.
응.
확인시켜줘?
어. 어떻게 했어?
난 당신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아.
응, 진짜 그거 어떻게 했어? 어? 어? 야, 잠깐만.
응? 다 똑같은 카드냐고? 아니야. <laughs>
어떻게 했어? 어? 진짜 어떻게 했어?
당신은 내 손 안에 있을 수밖에 없어. <laughs> 왜 저래, 왜 저래. 마법의 신비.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
어떻게 했지?